재주꾼 여섯 형제, 글 신현배, 그림 심성엽, 훈민출판사. 옛날 어느 산골에 가난한 부부가 살고 있었어요. 부부에게는 늦도록 아이가 없어 밤낮으로 정성을 다해 빌었죠.
신령님, 자식 하나만 점지해 주세요.
지극한 정성으로 마침내 부부는 아들을 얻었어요. 아이는 일곱 살이 다 되도록 말도 못하고 걷지도 못했어요. 여덟 살이 되어서야 비로소 말도 술술 잘하고 벌떡 일어나 여기저기 뛰어다녔답니다. 아이는 자라면서 힘도 점점 세졌어요. 쌀 한 가마니쯤은 한 손으로 번쩍 들었고 도끼질 한 번으로 커다란 나무를 쿵 쓰러뜨렸죠. 우리 마을에서는 힘으로 당할 사람이 없어. 사람들은 모두 혀를 내둘렀어요. 아이가 열다섯 살이 된 어느 날 조 한 마를 얻어 밭으로 갔어요. 아이는 밭에 조를 골고루 뿌리지 않고 큰 구덩이를 파서 거기에 몽땅 쏟아부었어요. 얼마 뒤 아이는 밭에 나가보았어요. 조를 쏟아부은 구덩이에 새싹들이 쑥쑥 돋아나 있었어요. 아이는 새싹 한 포기만 남겨두고 나머지는 모두 뽑아버렸죠. 그리고는 그 한 포기에 거름을 잔뜩 주었어요. 조야, 어서 무럭무럭 자라거라. 조는 엄청나게 잘 자랐어요. 얼마나 큰지 수백 년은 된 듯한 느티나무만 했어요. 수많은 조의 나달이 주렁주렁 달렸죠. 가을이 되자 아이는 도끼로 조를 쿵쿵 찍어 쓰러뜨리고 조의 나달을 거두었어요. 좁쌀을 모두 쓸어 담으니 무려 천석이나 되었어요. 그래서 아이는 조천석이란 이름을 얻게 되었죠. 조천석은 좁쌀 천석을 마당에 가득 쌓아놓고는 아버지와 어머니에게 말했어요. 이제 세상 구경을 하고 오겠습니다. 그동안 좁쌀을 팔아 필요한 걸 사세요.
오냐, 우리 걱정은 하지 말고 잘 다녀오너라.
길을 떠나 산길을 걸어가던 조천석은 큰 단지를 굴리며 오는 사람을 보았어요. 보아하니 힘이 무척 센 것 같은데 나하고 팔씨름 한번 하지 않겠소? 이긴 사람이 형이 되고 진 사람은 동생이 되는 거요.
좋소이다!
두 사람은 끙끙 팔씨름을 했어요. 조천석이 이겼죠. 이제부터 내가 형이다. 너는 단지를 잘 굴리니 단지손이라고 부르겠다.
단지손이!
조천석과 단지손이는 함께 길을 떠났어요. 얼마쯤 가니 어떤 사람이 고목나무 아래 누워 잠을 자고 있었죠. 그런데 그 사람이 코를 골 때마다 고목나무가 마구마구 흔들렸어요. 콧김이 무척 셌기 때문이에요. 어? 저 사람도 힘 꽤나 쓰겠는걸? 깨워서 팔씨름이나 해보자. 조천석과 단지손이는 콧김 센 사람을 깨웠어요. 우리랑 팔씨름을 해서 이긴 사람이 형이 되고 지는 사람이 동생이 되기로 합시다.
그럽시다.
조천석과 단지손이는 콧김 센 사람과 팔씨름을 해서 이겼어요. 우리가 이겼으니 너는 이제 동생이다. 너는 콧김이 세니 콧김손이라고 부르겠다.
콧김손이?
조천석과 단지손이와 콧김손이는 함께 길을 떠났어요. 얼마쯤 가니 어떤 사람이 황소를 몰고 있었어요.
이라!
그 사람이 한번 소리치자 황소가 놀라 기절하고 말았어요. 삼형제는 그 사람과 팔씨름을 해서 이겼죠. 우리가 이겼으니 너를 동생으로 삼겠다. 너는 목소리가 크니 소리손이라고 부르마.
고맙습니다, 형님들!
조천석과 단지손이와 콧김손이와 소리손이는 함께 길을 떠났어요. 그리고 길에서 또 두 명의 장사를 만나 동생으로 삼았죠. 장작을 기막히게 잘 패는 장작손이, 배를 똑딱 잘 만드는 똑딱손이였죠. 조천석은 동생들에게 말했어요. 이제 우리는 여섯 형제가 되었구나. 앞으로 서로 힘을 합쳐 열심히 살자꾸나. 재주꾼 여섯 형제는 사이좋게 어깨동무를 하고 길을 떠났어요. 한참 가다 보니 밤이 되었어요. 여섯 형제는 빈 오두막에서 하룻밤 묵어가기로 했어요. 밤이 으슥해지자 바깥이 떠들썩해졌어요. 누, 누가 찾아왔지? 여섯 형제가 밖을 내다보니 호랑이 여섯 마리가 입맛을 쩝쩝 다시며 어슬렁어슬렁 다가오고 있었어요.
음.
여섯 형제는 밖으로 뛰어나가 호랑이와 맞붙었어요. 조천석은 호랑이를 번쩍 들어 던지고 단지손이는 호랑이를 단지처럼 떼굴떼굴 굴렸어요. 콧김손이는 호랑이를 콧김으로 휙 날려버리고 소리손이는 고함을 질러 호랑이를 기절시켰어요. 장작손이는 호랑이를 장작 패듯 두들겼답니다. 똑딱손이는 똑딱배를 만들듯 마구마구 쥐어박았어요. 그러자 호랑이들이 여섯 형제에게 말했어요.
에, 자, 잠깐, 우리 장작 쌓기 내기를 하자.
좋아!
여섯 형제는 힘을 합해 장작을 쌓기 시작했어요. 먼저 소리소니가 산을 향해 소리를 지르자 온 산이 흔들리며 나무들이 쿵쿵 쓰러졌어요. 그 다음 단지소니가 나무들을 굴려오고 장작소니는 눈 깜짝할 사이에 장작을 팼어요. 조천석은 장작들을 던져 산처럼 쌓았고요. 여섯 형제는 장작더미 위에 올라 소리쳤어요. 어떠냐?
어떠냐? 너희들이 졌지?
너희들이 졌지? 그때 호랑이들이 흠 하고 장작더미에 불을 붙였어요. 불을 끄려고 콧김소니가 콧김을 세게 불었어요. 하지만 바람이 일어 장작불이 더욱 잘 탔어요.
걱정 마세요, 형님들.
이때 똑딱소니가 배를 똑딱 만들더니 요술 물병을 던졌어요. 요술 물병에서는 물이 계속 흘러나왔어요. 마침내 장작불이 꺼지고 호랑이들은 물에 빠져 죽고 말았죠. 자, 이제 우리 집으로 가자! 조천석은 동생들과 함께 배를 저어 의기양양하게 집으로 돌아갔답니다.